오늘은 맑음, 내일도 행복, 인기예보입니다. 섬세한 보이스와 따뜻한 감성으로 대한민국을 사로잡은 무결점 가수, 부드럽지만 강한 목소리의 소유자, 안성훈의 인기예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안성훈은 독보적인 자신만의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어떤 노래를 불러도 원래 자신의 곡이었던 것 마냥 편안하고 부드럽고 섬세하게 곡을 해석합니다. 엄청난 내공과 보컬 능력을 소유한 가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안성훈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듣는 사람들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힐링되는 기분을 느낀다지요. 마치 에메랄드 빛깔의 푸른 바다와 같은 편안하고도 부드럽고 섬세한 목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소력 있는 감정 표현 능력이 정말 탁월한 수준입니다.